안녕하세요, 하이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아주 신기한 액상을 하나 들고 왔는데요. 바로 이조 리퀴드에서 나온 BLUE CRUSH LEMONADE라는 액상입니다. 이제 이 액상이 특이한 이유는 이 같이 오는 박스 때문인데요. 이제 vaping을 처음 입문하시거나 아니면 지금까지도 오링 트릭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같이 오는 이 박스에 구멍을 동그랗게 내놔서 오링이 그냥 불면 나오게끔 하는 그런 액상입니다. 그럼 한번 열어서 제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이렇게 열어보시면 여기 구멍이 나 있고요. 네 방향에도 전부 구멍이 나 있는 걸 볼 수 있어요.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제 제가 불었을 때 네 방향에서 네 개의 오링이 한꺼번에 같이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이 액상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드리자면 이제 블루베리하고 레모네이드를 섞어서 만든 과일계 액상입니다. 이제 저는 이 박스도 기대되는데 이 액상의 맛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. 그럼 한번 vaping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셨나요? 네 방향에서 이제 이렇게 오링이 나오게 되는데요. 와, 진짜 신기하네. 이제 이렇게 오링이 잘 나오나 안 나오나 한번 테스트 해봤는데요. 저는 이제 처음에 이 박스를 보고 오링이 잘 안 나오면 어떡하지? 아니면 오링이 뭉개지거나 막 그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너무 네 방향에서 오링이 선명하게 잘 나왔고요. 그리고 액상도 굉장히 맛있었어요. 그 편의점에서 파는 블루 레모네이드라는 음료수가 있는데 그 음료수를 약간 연상케 하는 약간 새콤달콤한 맛이 오묘하게 섞여 있어서 굉장히 맛있게 잘 먹었고요. 이 정도면 거의 일석이조가 아닌 액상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박스도 가지시고 맛있는 액상도 가지시면 좋은 거 아닌가요? 저는 이 액상 굉장히 추천드립니다. 이제 오링 트릭 안 되시는 분들은 당장 이거 구매하면 됩니다. 고민 해결 바로 돼요. 그리고 나중에는 이제 오링뿐만 아니라 좀 여러 가지 고급 vaping 트릭도 박스로 재현해낼 수 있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